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씨에스 경기 북부 소식입니다. 포천시의회는 일일 오전 열 시 시의회 본회의장에서 제백오십 회 포천시의회 일 차 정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정례회의에는 조용춘 시의회 의장과 시의원, 박윤국 포천시장과 이계삼 부시장 등 간부 공무원이 참석한 가운데 열한 개 항의 조례에 의한 결의안 및 안건 상정에 대해 의결을 진행했습니다. 조용춘 의장은 개회사를 통해 아프리카 돼지열병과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해 힘써준 시민과 관계기관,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와 협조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시민의 성원과 격려에 의장으로 전반기 의회 활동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다면서 앞으로도 시의회 활동에 대해 많은 성원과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김영택 기획예산과장은 코로나십구 지원 사업과 기존 사업의 원활한 진행과 추진을 위해 하반기 추가 경정 예산 편성안을 시의회에 상정했습니다. 또한 박혜옥 의원이 발의한 군소음 보상법 촉구 결의안 성명을 통해 영중면 군 사격장으로 인한 민간인 피해에 따른 보상이 정부 주도의 일방적 보상 대책이 아닌 시민에게 실질적으로 위로가 되고 피해 보상이 될 수 있는 법안이 되기 위해서는 정부와 시의회 그리고 시민이 참여해 피해에 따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며 정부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이번 제백오십 회 포천시의회 일 차 정례회의는 일일 본회의를 시작으로 상정안건에 대한 심의와 함께 앞으로 시정 운영의 전반적인 사항에 대해 이십사 일간 점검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박상이었습니다.